안녕하세요. 오늘은 안티버그 방향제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모기, 벌레, 여름철에 꿉꿉한 냄새를 잡아주는 방향제입니다. 비누 베이스를 이용해서 만들고요. 4가지의 아로마 오일을 블렌딩해서 만든 향입니다. 오늘 친구들 잘 만들어서 집안 곳곳에 장식해서 걸어볼까요? 자, 그럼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준비물을 한번 살펴볼게요. 종이컵, 비누 베이스, 우드 스틱, 몰드, 오일, 그리고 드라이 플라워, 레몬, 유칼립투스, 시나몬 스틱, 다 만든 후 걸어야 되는 막근, 이렇게 준비해 드렸고요. 친구들한테는 4가지 정도를 만들 수 있는 양을 보내드렸어요. 하나하나 완성해서 4개를 만들어 보면 됩니다. 오늘 선생님은 1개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시작해 볼까요? 종이컵에 비누 베이스 한 조각을 넣어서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녹여줍니다. 캔들 왁스보다는 훨씬 더 빠르게 녹기 때문에 10초씩 3번을 돌려주면 깨끗하게 녹아요. 녹일 때는 종이컵 2개를 받쳐서 안전하게 녹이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전자레인지에 깨끗이 녹인 비누액이에요. 찰랑찰랑 이 정도로 녹는 걸 잘 보시고요. 네, 잘 녹아진 비누액에 스틱으로 잠깐 저어서 뜨거운 기를 한 꼼 식혀줍니다. 그리고 오일을 넣어줄 건데요. 오일은 4g씩 4번을 넣을 수 있는 양을 넣어드렸기 때문에 4ml씩 4번을 소분해서 넣어야 해요. 4번을 잘 나누어서 넣어야 되기 때문에 친구들이 엄마의 도움을 조금 받는 게 좋겠죠? 조금 요만큼 한 번 정도 눌러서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잘 저어주세요. 캔들을 만들 때처럼 비누액도 오일이 잘 섞이도록 저어주어야지만 다 굳은 후에 향이 잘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 번 잘 섞어줍니다.
자, 잘 섞어준 비누액은 투명하고 반짝반짝 거립니다. 보이시나요? 약간 노란기도 돌고 더 반짝거리는 느낌이 있죠? 자, 그 다음에 몰드에다가 부어줄 건데요. 몰드에 요 뾰족한 부분이 있는 이 꼭지 부분이 나중에 끈을 끼울 수 있는 구멍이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위로까지 찰랑찰랑 차도록 부어줍니다. 뾰족컵을 만들어서 천천히 부어주세요. 비누 베이스 한 개의 양이 몰드 하나에 타블렛을 만들 수 있는 양이기 때문에 그 하나를 다 녹여서 끝까지 다 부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몰드에 부은 비누액을 조금 위에 투명한 막이 생길 때까지 살짝 굳혀줄 거예요. 살짝 굳혀준 다음에 준비해둔 드라이 플라워들을 얹어주면 되는데, 그 살짝 굳은 다음에 얹어야지만 비누액으로 플라워들이 퐁당 들어가지 않고 위에 잘 이렇게 얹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살짝 굳을 때까지 기다려 주겠습니다. 자, 약간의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투명하게 막이 생기거든요. 요런 막이 생길 때, 자, 제일 무거운 시나몬 스틱을 한 개를 먼저 올려주고요. 올려줄 때는 여러분이 마음껏 자유대로 배치를 해서 올리셔도 돼요. 내가 넣고 싶은 모양대로, 여기 있는 플라워를 다 넣지 않아도 괜찮아요. 친구들이 마음껏 하고 싶은 대로 모양을 내서 꾸며주기를 바래요. 자, 선생님은 제일 무거운 스틱을 먼저 얹을 거고요. 자, 이렇게 얹어주면 약간 굳어있는 투명한 막 때문에 깔아앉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무거운 레몬 스틱, 말린 레몬을 살짝 얹어주세요. 그리고 자, 유칼립투스는 모양대로 그대로 넣으셔도 되고요. 잎을 떼어서 넣으셔도 되고요. 친구들이 원하는 대로 꽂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유칼립투스도 얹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드라이 플라워를 잘 얹어준 다음에 표면에 있는 나머지 비누액들이 다시 굳을 수 있도록 기다려줄 겁니다.
자, 짜잔! 몰드에 부어진 비누액이 다 굳었어요. 단단하게 굳어지면 몰드를 이렇게 살짝 한 번씩 모서리를 이렇게 벌려주세요. 자, 이렇게 벌려준 몰드를 비누액이 아직 완벽하게 굳지 않았기 때문에 살살 꺼내서 꺼내줍니다. 자, 보이시나요? 비누액이 완전히 딱딱하게 굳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상태로 조금 더 말려주시고 그 말려준 상황에서 이 구멍을 통해 막끈으로 끈을 걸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엄마한테 이렇게 묶어달라고 도움을 청하면 되겠죠, 친구들? 자, 이렇게 묶어서 창이나 신발장이나 방안이나 향기가 나야 되는 곳들을 걸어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로 하루 정도 더 말렸다가 걸어두면 여기가 더 단단해지기 때문에 떨어지거나 끊어질 염려가 없어요. 자, 안티버그 방향제 만들기 완성! 자, 친구들 잘 만들어 보세요. 안녕!